네, 어느 때보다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은 요즘 이 전기나 수도 사용량을 줄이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이 포인트를 지급하는 그린카드가 출시됐습니다. 쌓인 포인트는 현금 지급이나 통신비 차감 등 이 다양한 곳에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이 비씨카드 한동명 팀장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아, 지난달 이제 새롭게 선보인 그린카드인데요. 이게 어떤 카드고 또 어떤 혜택이 있습니까?
예, 이 그린카드는 환경부와 비씨카드가 우리나라 국민의 친환경 녹색 생활을 위하여 만든 카드로 신용카드, 체크카드, 멤버십 카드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네.
친환경 녹색 생활을 하면 왠지 어렵고 비싸고 불편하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앞으로 그린카드를 발급받아 잘 활용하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녹색 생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린카드는 연회비가 없고요. 어, 전기나 수도, 가스 등 에너지 절감과 녹색 제품을 구매하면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네, 어, 그린카드를 이용하면 이제 포인트가 쌓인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그럼 이렇게 쌓인 포인트는 어디서 좀 사용할 수가 있습니까?
예, 이 그린카드를 사용하면 에코머니라는 친환경 포인트가 적립되는데요. 전기나 수도, 가스 등, 어, 에코마일리지나 등은 에코마일리지나 탄소 포인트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한 후 에너지 절감을 달성하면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일부 대형 할인점 등에서 환경 마크나 탄소 라벨링이 표시되어 있는 녹색 제품을 구매하거나 버스와 지하철 등 대중교통 이용, 일상생활에서 카드를 사용하시기만 하여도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이렇게 쌓인 에코머니 포인트가 이만 점 이상이면 현금이나 다른 포인트로 교환받을 수 있고요. 에코머니 제휴 가맹점과 녹색 제품 유통점에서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삼만 점 이상이면 아파트 관리비와 이동통신요금, 대중교통 요금과 같은 생활비를, 어, 자동으로 결제할 수 있고요. 환경보호를 위한 기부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 그린카드는 어디서 어떻게 만들고요? 또 그 신용카드 발급 자격이 안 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예, 그린카드는 현재 우리, 하나, 엔에이치농협, 아이비케이 기업, 대구, 부산, 경남 총 일곱 개 은행에서 발급받으실 수 있고요.
예,
케이비국민은행, 한국시티은행, 우체국에서도 발급할 예정입니다. 예, 은행을 직접 방문하시거나 은행 또는 에코머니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의 발급 기준은 은행마다 심사 기준이 별도로 있으므로 회원의 신용도에 따라 발급 여부가 판단됩니다. 단, 신용카드의 발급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멤버십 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고요. 멤버십 카드는 신용카드의 기능과 혜택은 없는 대신 일반적인 포인트 적립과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군요.
그 이제 기존의 에코 마일리지 카드를 이용하는 경우에는요, 어, 그린카드 혜택을 좀 받게 싶다, 받고 싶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예, 기존에 발급한 서울시 에코마일리지 카드나 환경부의 그린카드는 혜택이 동일합니다. 에코마일리지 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에너지 절감 달성과 녹색 제품 구매에 따른 포인트 적립, 공공기관과 지자체 시설물에 대한 무료 입장 또는 할인 서비스 혜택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다만 기존 에코마일리지 카드와 그린카드의 상품 서비스는 조금씩 다르니까 이 점 참조하시면 되고요. 그린카드를 만들었어도 에코마일리지나 탄소 포인트제에 가입을 해야 합니다. 에너지 절감 달성 포인트 적립은 육 개월 동안의 에너지 사용량이 이전 이 년 평균 사용량 대비 오 퍼센트 이상 절약을 하면 연간 최대 칠만 점에서 십만 점까지 포인트를 적립받을 수 있습니다. 상반기에 달성한 실적은 십이월에, 하반기에 달성한 실적은 이듬해 유월에 에코머니 포인트로 적립됩니다. 이제 그린카드 사용으로 녹색 실천이 시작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동명 팀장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